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05장입니다. 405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1장 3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1차문제 6678번째 문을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집 63번 나 무엇과도 주님을 63번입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 세 가지로 그렇게 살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세상과 분리하며 살아가는 삶. 세상을 철저히 분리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이 그랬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했던 세례 요한이 그랬죠. 그런가 하면 세상과 동화시키면서 살아가는 삶도 있습니다. 세상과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고 어차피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세상을 그렇게 살 필요가 뭐가 있어요. 두리뭉실하게 세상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그렇게 생각하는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실 이 모습은 이중적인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세상을 변화시키면서 변혁시키면서 살아가는 삶이 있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그것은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세상을 변혁시키는 존재. 소금이라는 것이 맛을 내게 하지 않습니까? 빛은 에너지를 발휘하게 되고 어둠을 밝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변혁시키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자신들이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언의 말씀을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 그 이야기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읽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읽어라, 리딩, 들어라, hearing, 그리고 지켜 행하라, doing, 이렇게 세 가지 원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데는 세 가지 원리가 꼭 적용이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읽으라는 것은 왜 읽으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에 양약이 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양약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늘 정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소설책 읽듯이 그렇게 읽으면 은혜가 안 돼요. 우리 친구 목사가 성경을 1년에 몇 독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엄청나게 성경을 많이 읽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은 그렇게 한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보다 많이 듣는 훈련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핸드폰을 틀어놓고 보통 우리가 보통 하는 것이 1.0이잖아요. 1.0 수준에서 우리가 성경 읽기가 되는데 그 친구는 보면 막 2.2가 넘습니다. 저도 2.2로 지금 읽습니다만은 그렇게 하면 처음에는 막 말씀이 안 들어와요. 왜냐하면 너무나 빨리 이렇게 읽어가니까. 그런데 자꾸 듣고 듣다 보면은 그 말씀이 이제 귀에 박히게 되고 심비에 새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여튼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 많이 읽으려고 하셔야 돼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막 은혜가 넘쳐나요. 은혜가 가득하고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정독을 해야 됩니다. 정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경을 먼저 읽고 그 말씀을 토대로 해서 기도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중요한 것은 뭐 어떻게 읽든 참 성경 말씀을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읽어서는 안 되잖아요. 성령이 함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야 되니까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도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보시면 은혜의 깊이가 더 깊어질 거예요. 하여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신명기서 17장 19절 말씀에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다. 그래서 평생이란 건 뭡니까? 쉬지 않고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때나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그 다음에 무엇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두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옆에 둬야 할 것이 참 많이 있죠. 뭐 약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만은 그 중에 가장 우리 옆에 둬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둬야 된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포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느헤미야를 대장으로 하고 학사 에스라를 강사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민족 대회개 집회를 열게 됐었어요. 나무 강단에 올라가서 에스라가 모세의 율법책을 딱 펼쳐놓고 낭독을 했습니다. 느헤미야서 8장 3절 말씀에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때 광경이 이제 소개가 되는데 느헤미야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했다 그랬습니다. 그날 광경이에요. 얼마나 엄숙한 자리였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은혜로운 자리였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모처럼 만에 대하게 됐을 때 그들은 자기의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했다. 꿇어 엎드려 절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런 역사가 나타났어요. 자신들을 부복하게 하는 역사가 나타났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은혜가 막 넘쳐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8절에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 그랬어요. 듣고 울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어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은혜를 그들이 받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랬더니 그것이 울음바다가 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울음바다가 됐다는 것은 통에 자복했다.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감동이 되면, 극히 감동이 되면 막 울음이 막 나오잖아요. 지금은 우리 교인들, 요즘 교인들, 현대인 교인들은 그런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만 옛날에는 봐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가 되면 막 곳곳에서 막 눈물을 흘리고 또 부흥집회를 하면 완전 울음바다가 됐잖아요. 요즘 뭐 부흥집회도 하지 않습니다만은 교회마다 이제 부흥집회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유행이었는가. 요즘은 뭐 부흥집회를 많이 안 합니다만은 옛날에 부흥집회 하면은 그냥 울음 집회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 울었어요. 왜 그렇게 울 일이 많았는지. 하여튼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울었거든요. 한국 교회 모판은 울음을 통해서 역사가 됐어요. 시편 126편 5절 6절 말씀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둔다 그랬는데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사람들이 참 많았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눈물로 기도 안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쉬울 것이 없거든. 그때는 아쉬운 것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한이 맺힌 일들이 많았고 힘든 일이 많았고 그래서 어디 울 곳이 없으니까 교회에 와서 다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정화를 이루고 신앙의 경성함을 이루고 신앙을 늘 세우고 살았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고 풀이를 해주니까 사람들이 그제서야 자신들의 내면을 살펴보게 됐고 그래서 울음바다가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원성결교회 이런 역사가 날마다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에스라가 전해준 말씀을 통해 모든 백성들이 크게 기뻐했던 것은 그 읽어준 말씀을 밝히 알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끝마치지 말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참 중요해요. 우리가 큐티를 하잖아요. 큐티를 하는 건 뭡니까? 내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큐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성경 한 구절을 읽고 그냥 감동받은 것으로만 끝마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삶에 적용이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움직이는 운동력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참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그런 결심, 결단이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훈련을 게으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곁에 두고 늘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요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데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늘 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감사가 넘치고요. 이 하나님 말씀 때문에 제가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내 목회의 의미를 저는 날마다 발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조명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내 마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밝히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등상에 등불이 된다고 그랬는데 하나님, 이 말씀을 앞장세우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고 또 고난과 역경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말씀에 힘 얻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을 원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으로 승리하는